제어함에 기구를 배치할 때는 세로의 치수는 지정되어 있으므로 여기에 맞춰서 표시를 하면 됩니다. 보통의 경우는 오십, 백, 백이십, 백, 오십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현재 제어함의 치수에 맞춰서 선을 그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가로의 치수는 주어지지 않았으므로 보통 양쪽을 오 센티미터 정도 띄워서 기구를 배치했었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에 오 센티미터 선을 한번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폭이 오 센티미터인 자를 이용하면 편리하게 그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도 같은 방법으로 선을 그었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제어함의 중심선을 그어줍니다. 요즘에 사용하는 제어함은 보통 가로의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 그래서 중심선을 그을 때는 이십 센티미터를 표시하고 아래쪽에도 이십 센티미터를 표시한 다음에 위와 아래의 점을 연결하면 제어함의 중심선이 됩니다. 자, 여기가 중심선이 됩니다. 그러면 이 중심선을 그리는 이유는 뭐냐면 단자대를 배치할 때 단자대의 좌우 균형을 맞추기도 하고 또 배관의 중심을 잡을 때 필요하기 때문에 중심선을 그려 주었습니다. 배관 및 기구 배치도를 보고 외부에 배관을 할 때, 어, 치수를 먼저 적어 놓으면 좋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제어함의 가운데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떨어져서 왼쪽 배관이 나갑니다. 그런데 마침 또, 어, 왼쪽에 오십 센티미터 그려놓은 부분이 바로 전선관이 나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선관이 나가고 중심에서 전선관이 나가고 오른쪽에서도 전선관이 나가게 됩니다. 아래쪽에도 보니까 치수가 오십, 백오십, 백오십, 오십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요 밑에서 전선관이 나가고 가운데에서 나가고 오른쪽에서 전선관이 나가게 됩니다. 나중에 배관을 할 때 요 선에 맞춰서 벽판을 제도하면 쉽게 벽판을 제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제어함 내부 기구 배치들을 보고 제어함에 기구를 배치하겠습니다. 제일 위쪽 라인에는 십 피 단자대 두 개를 배치해야 됩니다. 두 번째 라인에는 제일 왼쪽에는 차단기, 두 번째는 퓨즈 홀더, 세 번째는 이오씨알 원 십이 핀 소켓, 그 다음에 이오씨알 투도 십이 핀 소켓, 티 원은 타이머 소켓이 필요하고, 세 번째 라인에서 엠씨 원은 십이 핀 소켓, 엠씨 투도 십이 핀 소켓, 엑스 원은 십일 핀 릴레이, 엑스 투도 십일 핀 릴레이, 티 투는 타이머 소켓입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쪽 라인에는 십 피 단자대 두 개. 자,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세 번째 라인을 보니까 세 번째 라인에는 왼쪽 오 센티미터 띄웠고 오른쪽 오 센티미터 띄웠는데 소켓들이 거의 다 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면 이 첫 번째 소켓에 전자접촉기를 끼우고 두 번째 끼우려고 하면 전자접촉기끼리 맞닿아서 여기다 끼울 수가 없습니다. 소켓에 전자접촉기가 들어가지 않으면 동작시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동작시험을 해보기도 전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에는 왼쪽과 오른쪽을 오 센티미터 정도 띄웠지만 이렇게 소켓이 많아서 소켓이 붙는 경우에는 왼쪽에 일 센티미터 정도 내놓고 오른쪽도 일 센티미터 정도 띄워놓은 다음에 나머지 소켓들을 조금씩 이렇게 벌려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특히 십이 핀 소켓과 십이 핀 소켓 사이에는 최소 오 밀리미터 정도는 확보되어야 전자접촉기나 이오씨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정할 때는 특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라인이 이렇게 고정을 시킨다면 두 번째 라인도 세 번째 라인에 맞춰서 왼쪽에 맞춰서 똑같이 일 센티미터 정도 내놓고, 그 다음에 오른쪽도 일 센티미터 내놓고 나머지 세 개를 적당한 간격으로 벌린 다음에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제일 위쪽에 있는 것은, 제일 위쪽에 있는 단자대는 왼쪽을 먼저 고정하고 오른쪽을 고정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도 왼쪽 고정하고 오른쪽 고정하면 쉽게 기구 배치가 완성이 됩니다.
이 동영상을 촬영한 이유는 왼쪽 오른쪽을 오 센티미터 정도 띄웠다고 해서 반드시 소켓이 붙어도 꼭 오 센티미터를 띄우라는 것이 아니고, 소켓이 너무 붙어서 계전기가 들어가지 않을 때에는 소켓을 좌우로 일 센티미터 정도 벌려서 소켓 간의 간격을 적절히 유지시키라는 의미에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